자전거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범위를 넘어 훌륭한 레포츠로서 자리 잡아왔으며 자전거 이용객 1200만 시대에 이르고 있고 이에 따라 자전거 캐리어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전거 캐리어는 트렁크형, 견인형, 지붕형 등으로 나뉘는데 트렁크형의 경우 번호판, 방향지시 등, 후방 센서 등을 가려 사고의 위험성 및 구조 변경이 필요하며 견인형, 지붕형의 경우에도 구조 변경과 roof rack 및 가로바 등 부가장치 장착의 번거로움이나 비용 부담이 많습니다. 또한 어떠한 경우라도 캐리어 장착 상태에서의 자동차 세차에 제약이 많이 따릅니다. 글록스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신개념의 자전거 캐리어인 맥캐리어를 개발하였습니다. 맥캐리어의 기본 아이디어는 자전거 매니아의 입장에서 시작했으며 초소형으로서 항상 설치하여 다닐 수 있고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기능과 차종에 상관없이 설치 가능해야 함을 기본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맥캐리어의 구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고강도 플라스틱 재질의 본체, 후륜 받침대, 그리고 자전거 종류에 따른 어댑터, PVC 코팅된 자전거 고정용 고리와 cam buckle strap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전거를 맥캐리어에 간단히 거치 후 텐트를 설치하는 형태의 개념으로 자전거를 안정적으로 장착되도록 하는 시스템 캐리어입니다. 차량에서의 설치 과정을 보면 먼저 맥캐리어 본체를 설치할 테일게이트나 트렁크의 적당한 위치를 선정한 후 그 부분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 다음 맥캐리어 본체 바닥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설치하고자 하는 위치에 놓고 본체 상부에 볼트를 조여주면 맥캐리어의 설치가 완료됩니다. 맥캐리어의 자전거 장착 방법은 첫째, 함께 제공되는 QR용 어댑터 또는 자전거의 종류에 맞는 어댑터를 맥캐리어 본체의 상부 홀에 끼우고 차량의 진행 방향에 수직이 되도록 위치시킨 후 고정시킵니다. 둘째, 후륜 받침대를 자전거 후륜이 위치할 곳에 올려놓습니다. 셋째, 자전거의 전륜을 탈거하고 자전거의 후륜을 후륜 받침대에 올려놓고 자전거의 전륜 포크를 미리 설치된 맥캐리어의 QR용 어댑터에 끼운 후 QR을 조여 고정합니다. 이 과정은 전륜 휠을 포크에 조립하는 과정과 동일하므로 누구라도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넷째, 고리가 달린 스트랩을 이용하여 자전거를 차체의 텐트 형태로 고정시킵니다. 스트랩의 방향은 약간 뒤쪽으로 향하여 앞포크와 더불어 3점 지지대가 되도록 견고하게 장착합니다.
고리와 cam buckle strap은 뒷좌석 천정 손잡이, RV 차량의 tailgate 등에 다양하게 고정시킬 수 있으며 승용차나 RV 형태에 따라 고리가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크랭크가 회전하여 차체에 손상을 줄 가능성이 있는 경우 크랭크 고정용 stretch cord를 이용하여 차체 손상을 대비합니다. 맥캐리어는 차종에 상관없이 사용 가능한 세계 최초의 초소형 캐리어로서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며 경제적인 신개념의 시스템 자전거 캐리어입니다.